애호박을 전이나 볶음으로만 드시나요? 애호박으로 색다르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애호박으로 새로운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애호박을 네 개 일 킬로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두 개씩 반반 따로따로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썰어 놓는 방식도 다릅니다. 먼저 애호박을 채를 썰어 줄 거예요. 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도톰하게. 애호박은 심혈관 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애호박에 있는 칼륨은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시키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애호박에는 이 애호박 씨의 레시틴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두뇌 발달과 기억력과 집중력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항암 작용에 좋은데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요. 이 애호박에는. 그래서 암세포의 생성과 또한 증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애호박을 채를 썰어 놓았고요. 또 하나는 슬라이스 채칼로 썰어 줄 건데요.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또 이렇게 슬라이스 채칼로 쓰는 이유가 있어요. 요리를 하는데 정말 최상 맛있는 요리를 하게 하기 위해서는 썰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길쭉길쭉하게 썰어도 되고 그냥 생긴 대로 썰어도 되고, 네, 편리한 대로 썰으시면 됩니다. 여러 방향으로 썰어줄게요. 네, 이렇게 이제 채칼로 납작납작하게 썰어 놓았습니다. 채를 썰어 놓은 데에다가는 고운 소금을 일 작은술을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줘요. 그래서 호박이 간이 쏙 벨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쪽파를 아, 반줌을 준비를 했는데요. 쪽파를 쫑쫑 썰어주세요. 그리고 마늘을 네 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늘을 다져줄게요. 네, 마늘을 다져서 또 볼에 넣어주고요. 홍고추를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 홍고추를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청양고추를 이렇게 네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풋고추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선택이에요. 필수가 아니고 다져서 넣어줄게요. 통깨를 갈아서, 이건 통깨는 그때그때 이렇게 갈아줘야지 아주 향도 진하고 맛있습니다. 고소하니. 네 큰술 넣어줄게요.
양조간장을 다섯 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멸치액젓을 넣어주는데요. 멸치액젓이 없으신 분들은 까나리 액젓을 넣어주셔도 돼요. 액젓도 다섯 큰술 넣어줄게요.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줘요. 양념장을 잘 섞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둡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양념장은 이제 다 만들어 놓았는데요. 보통 우리가 보면은 애호박을 살짝 구워서 양념장을 해서 먹기도 하고 볶아서 먹기도 하고 다양하게 해 먹긴 하지만 제가 오늘 어떻게 하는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아, 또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호박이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절여 놓은 거 있죠? 네, 요거를 먼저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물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찜기를 올려주고요. 불을 잠시 끄고, 네, 면보를 깔아주고 여기다가 애호박을 소금에 절인 거를 올려주세요. 삼 분만 쪄줄 거예요. 네, 이제 삼 분이 되었기 때문에 불을 꺼주고요. 호박이 잘 쪄졌지요? 네, 요거를 들어서 네, 볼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또 면보는 그대로 또 이렇게 깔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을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둡니다. 또 호박을 슬라이스 한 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또 뚜껑을 덮고 쪄줍니다. 한 삼 분 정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삼 분 되었는데요. 불을 꺼주고요. 한번 볼까요? 호박이 아주 알맞게 맛있게 잘 쪄졌지요. 이거 호박은 네, 삼 분 딱 찐 다음에 그냥 뚜껑을 요대로 둡니다. 요대로 두고 지금 호박을 먼저 쪄내 놓은 거를 요리를 한 다음에 이거는 꺼내서 또 요리를 할게요. 보통 보면은 방앗간에서 볶은 콩가루를 팔거든요. 근데 떡콩을 말고 그냥 콩가루를 볶아서 해달라고 하면 좋아요. 콩을 한 대나 두 대 정도 이렇게 볶아서 볶아놓고 냉동고나 냉장고에다 보관해 놓으시고 우유에다 타서 드셔도 되고 그러면은 아주 건강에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콩가루를 항상 많이 해놓고 먹는데요. 네, 볶은 콩가루를 다섯 큰술을 넣어줄게요. 건강에도 너무 좋아요. 콩하고 같이 먹으면 단백질을 또 보충을 하고 또 육류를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다섯 큰술을 넣어줬어요. 네, 요걸 가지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한 김 나간 다음에 이렇게 버무리면은 또 촉촉하게 물이 있었던 게 콩가루에 또 잘 묻어지기도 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한 가지 생들깨가루 같이 또 넣어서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서 같이 이렇게 무쳐내서 먹으면 고소하면서 아주 더 맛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슬라이스를 해서 쪄놓은 애호박을 또 양념을 해놓은 걸 가지고 어떻게 먹는지 보셔야 돼요. 그냥 양념장에 묻히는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묻힌 거를 그래서 내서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간이 딱 맞아요. 소금에다 절여서 쪄서 콩가루랑 들깨가루에 묻혔기 때문에 또 특히 환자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위암 환자나 또 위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겠지요. 슬라이스를 해서 쪄놓은 애호박을 잠시 뚜껑을 덮어 놓았는데요. 이거는 슬라이스를 해 놓았기 때문에 조금 삼 분을 해도 조금 덜 익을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이렇게 꺼내 줄 건데요. 꺼내면서 여기다가 들기름을 먼저 넣어서 묻혀줘요. 양념을 해서 같이 무치는데 이거는 반드시 들기름에다가 이렇게 묻혀줘야지 맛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엄마가 어머니들이 애호박을 납족납족하게 썰어서 들기름에다 살짝 구워서 네, 양념장을 올려줬던 기억나시죠? 그 느낌의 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기름을 네, 세 큰술을 넣어줬습니다. 애호박이 으스러지지 않게끔 네, 살살 잘 이렇게 섞어주세요. 들기름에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아까 양념장을 해놓았잖아요. 네, 그 양념장을 넣어서 무쳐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또 후라이팬에다 구우면은 들기름이 발화되면서 몸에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또 제가 또 연구를 해서 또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한 새롭게 또 이렇게 요리를 개발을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무쳐서 그대로 내어서 먹어도 되지만 그런대로 또 세팅을 예쁘게 해서 먹어도 맛있겠지요. 네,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요거는 네, 양념장이 이게 많기 때문에 적당하게 양념장을 이렇게 넣어서 무쳐주면 돼요. 무쳐서 그냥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맛있어요. 싱겁다 싶으면 양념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애호박을 가지고 또 맛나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콩가루에 묻혀놓은 애호박을 덜어 놓고요. 그리고 양념을 해놓은 애호박을 먼저 콩가루에 묻혀놓은 애호박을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달짝지근하니 아주 맛있어요. 호박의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완전 꿀맛이에요. 호박을 너무 많이 찌면은 호박의 단맛이 또 영양분이 다 빠지기 때문에 적당하게 쪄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삼 분, 삼 분만 기억하세요.
양념장을 해놓은 애호박 슬라이스 찜을 먹어볼게요. 음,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게 제가 들기름을 듬뿍 넣었잖아요. 어렸을 때 엄마가 호박을 살짝 구워서 양념을 해서 밥상에 올렸던 바로 그 맛이에요. 오늘 애호박을 가지고 새로운 요리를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